가수 진시몬입니다.
저는 가수 김호중입니다. 늘 저한테는 감사한 형님이십니다.
더 열심히 하자 약간 이렇게 항상 끌어주고.
가족 같은 동생이에요, 저한테는.
뭔가 잘 맞춰주고 형이 있으면 편하더라고요.
좋은 친구와 함께 좋은 노래.
올여름 더위를 시원하게 날려버릴 여름 특집 일 탄 친구 특집 지금.
어서 말을 해, 어서 말을 해, 어서 말을 해.
가끔은 실수해도 돼. 누구든 그랬으니.
저 불후의 명곡 나가요. 가서 다 쓸어버려.
긴장돼! 호박 고구마! 나는 사랑을 아직 몰라. 조금 더 기다려. 진짜 사랑하면
Señorita,
Just a feeling 느낌 그대로 말해. Think about it baby 주저하지 마.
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. 여기 둥지를 틀어.